야,
야, 요거는 내가 해삼 잡는 건데, 이게 낚싯대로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쑥 빠져나가잖아. 함부로 빠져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딱 만들어 놓은 거 봐라. 안 빠져나가지. 아, 요거는 문어 잡는 거, 문어 갈고리. 원래 내가 이렇게 혼자 다닐 때는 많이 안 가져가. 근데 오늘은 이것저것 좀 잡아보려고. 아, 이것도 하나 개비했어. 게 잡는 거. 아, 됐어. 그러면 이게 이제 해루질하는 배터리. 그 다음에 이게 자전거 헬멧에다가 이걸 부착했어. 이거는 이제 일단은 이것도 차고. 참, 뭘 하려 그러면 참 이게 챙길 게 많아요. 출격하면 돼. 아이고, 가야지. 핸드폰. 가만 있어봐. 차 좀 일단 빼고.
오늘의 격전지는 어디인가요?
야, 원래는 수산서부터 저 동산항까지 쫙 뒤져야 되거든.
예.
근데 오늘 간단하게 그냥 수산에서만, 수산 방파제만 한번 뒤져보자.
오늘 주 타겟은?
타겟은 일단은 문어지. 일단 문어인데 올해도 전체적으로 문어가 잘 안 들어왔어.
아이고.
그래서 원래는 문어 갈고리만 내가 가지고 다니거든.
네.
다른 거를 가지고 다니면 집중력이 떨어져. 해루질 집게도 갖고 왔잖아. 여기 뭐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돌게 비슷한 거 있어. 그거는 잡아다가 반 딱 잘라가지고 라면 끓일 때 넣으면 맛있거든.
이야, 좋습니다. 네, 격전지에 도착했습니다. 비주얼이 상당하신데요?
자, 완전히 전쟁터에 가는 중입니다. 전쟁터.
야, 오늘은 해삼도 안 보인다. 야, 야, 파도가 바깥에는 많이 치는가 보네. 야, 여기서 내가 오면은 여기서 꼭 문어를 한 마리씩 잡았는데.
거의 낚시 방송이 아니라 산책 방송 아니에요?
<laughs>
바다. 그래도 저희가 지금 한 30분 둘러봤는데 진짜 물에 한 마리도 없네요.
네, 뭔가 안 맞아. 뭐가 안 맞는지는 몰라. 나는 뭐 물때가 안 맞니, 수온이 안 맞네 이런 얘기는 난 솔직한 얘기로 핑계 같아서 <laughs> 그렇긴 한데, 이렇게 없을 정도면 뭔가 안 맞기는 하다는 거야. 뭐가 안 맞긴 안 맞아.
오늘 아쉽지만 이렇게
이상하게 근데 니하고 오면은 뭐가 이렇게 하나도 안 잡힌다. 응?
저랑 두 번밖에 안 오셨어요.
그래도 어쨌든 문제는 너네. 그렇지, 정확하게 따지면 핑계지.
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.
핑계야. 더워요. 일단 덥고 이상하게 우리 피디님하고 같이 오면은 뭐가 안 되네.
피디님 탓하지 마시고 이제 오늘 첫 낚시 갔다 왔는데 잡지 못했어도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.
<laughs> 아니야, 뭐가 안 돼. 아, 그렇죠. 시작이고, 아, 이렇게 나왔다 가면 일단 건강에 좋아요. 또 이게.
그러니까요.
예, 건강에 좋고.
근력 운동하고
아이고, 아, 죄송, 아쉽습니다.
좋습니다.
뭔가 좀 잡는 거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, 잡아서 좀 먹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는데, 나오기만 하면 이렇게 꽝이네요. 정말 다음에 기대해 주십시오.
끝.
감사합니다.